안녕하세요. 러블리 유빈, 유빈입니다. 화요일날 여러분들 잘 따라 하셨나요? 목요일 날은 다시 되짚어보는 방송인데요. 화요일 거 보고 목요일 거만 봐도 재방송 되니까 따라하게 되면 두 번 동작을 반복하게 되니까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실 거고요. 피디님 보면서 같은 동병상련? 그런 거 살짝 느끼시면 조금 더 위로가 되실 겁니다. 왕왕초보거든요. 많이 발전했습니다. 여러분도 발전할 수 있으니까 지금부터 이상하게 따라하게 되는 핏분 유빈 요가, 왕왕초보 요가 시작하겠습니다. 화요일날 그 푸시업이라고 하죠. 여러분들 푸시업이라고 많이 아실 건데요. 그 요가 동작을 이어가는 기까지의 동작을 한번 배워볼 건데요. 먼저 테이블 자세. 테이블 자세는 그냥 무릎 접어서 손가락을 쫙 펼치시면 되세요. 자, 돌아서 옆으로 돌으시고요. 자, 푸시업을 하면 상한 3두, 2두, 겨드랑이 쪽 전거근까지 강화되고요. 그리고 손가락을 쫙 먼저 펼치시는 게 중요합니다. 손가락 마디 마디를 최대한 펼쳐주시고 진짜 손목이 잘 되시면 이 엄지손가락이 서로 일직선 될 때까지 쫙 펴져요. 자, 그 상태에서 팔꿈치가 바닥에 닿으셔야 돼요.
잠시만요.
손을 앞으로 보내야지 팔꿈치가 바닥에 닿죠. 자, 우리 피디님이 무식한 게 아니고 몸이 조금 무식해요. <laughs> 자, 발목을, 자, 요 발목을 이렇게 눌러야 되는데 많이 뜨죠?
무식한 거 아니라면서요?
그럼 차라리 발가락을 세워줘요. 그렇죠. 이렇게 반대쪽도요. 자, 마시고 상체 머리 들어요. 스탑. 거기서 상체 앞으로 밀어서 턱이 세 번째 손가락 앞까지 후 다시 뒤로 보내고 <laughs> 힘들죠. 팔을 조금 더 모아주시고 팔뚝 바깥쪽이 엄청 많이 자극됩니다. 마시고 내쉬면서 상체 앞으로 밀어요. 1, 2, 3. 왜 와요? 조금 더 가야죠. 자, 여러분들 같이 해주세요. 상체 앞으로 그대로 밀고 엄청 잘하고 있는 거예요. 2, 3. 뒤로 밀고요. 마시고 내쉬면 1. 그렇게 턱 닿으면 안 돼. 조금씩 올라와야 돼요. 다시 올라오고. 자, 너무 힘들어하거든요. 지금 아주 많이 떨리는 거 보이세요? 그래서 제가 도움을 줄 수 있도록 요를 깔아주거나 블럭을 깔아주겠습니다. 자, 앞으로 기대봐요. 1. 훨씬 낫지? 그렇게 눌러.
아닌데, 아닌데.
뒤로 보내고.
이거 왜 까는 거야 이거?
이게 높이가 너무 낮아서 그런가 봐. 그러면 다시 해봐. 뭐를 팔꿈치 바닥. 그렇게까지 가면 안 돼요. 다시 앞으로 살짝 밀어요. 기대지 마, 기대지 마. 다시 뒤로. 여러분들 더 높이 깔아서 기대요. 근데 아마 이걸 확실히 치워봐야 할 거예요. 그럼 밑으로 내려가 봐. 완전 다 봐요. 내쉬면서 one, 다 완전 다 two. 다시 올라오고. 그러니까 이게 까는 게 낫죠. <laughs>
아니 깔면은 이거 숨이 안 쉬어져요. 얼굴에 부딪혀가지고.
그러니까요. 이렇게 파묻히는 게 아니고 살짝만 기대는 거예요. 도구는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 거지 얘한테 의존하면 안 돼요. 여러분들. 정말 좋은 말이다. 도구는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 거지 의존하면 안 돼요. 팔꿈치 바닥에.
자, 여러분들 힘드니까요. 요에 깔고 담요에 깔고 베개에 의존해서 갈게요. 뛰어봐. 자, 이제 기대지. 기대서 팔꿈치를 살짝 띄워봐요.
아, 이게 더 힘든데.
손을 조금 더 앞으로 보내봐요. 자, 여기서 팔꿈치 살짝 띄워봐요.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그럼 그냥 해볼게요. 팔꿈치 바닥에. 그리고 상체 앞으로 밀어봐요. 자, 여기서 팔꿈치 살짝 띄워봐요. 그리고 턱이 바닥에 대야 돼. 오, 띄었어. 여기도 띄어지죠? 돼. 그렇지. 손 조금 더 앞으로 가볼게요. 그 <laughs> 골반 <laughs> 이렇게 하면 촬영을 어떻게 해. 나와봐.
안 되는데?
이렇게 돼 있잖아. 팔꿈치 바닥에 상체가 앞으로 가면서 기대서 가슴을 대서 이렇게 돼야 된다고.
아.
그러니까 지금 가슴이 바닥에 안 닿으니까 이거에 의존해라고 한 거잖아. 다시. 다시 가봐요. 혼내고 있는 중이에요. <laughs> 자, 팔꿈치. 자, 가슴 기대봐. 기대. 기댔어. 완전 기댔어. 그렇지. 좀 편하죠? 팔꿈치 띄워봐요. 오케이. 띄웠어. 손 조금 더 앞으로 보내. 이제 골반 밀어. 밀어요. 오케이. 됐어요. 더 밀어. 눌러. 눌러. 얘를 눌러. 누르라고. 발 등이 바닥. 발 등이 이제 바닥. 발등 바닥에 살짝만 상체 올라와요. 그걸 기대서 올라와야지. 매트를 누르고 골반을 누르고. 몸이 저질이야.
아, 오늘 동작 왜 이렇게 어렵지?
다시. 비켜봐. 이게 있잖아. 그러면 이렇게 기대잖아. 기대면 팔 떼기 쉽죠? 골반 밀면 돼. 이렇게.
골반을 밀어라는 말이 이해가 안 돼.
골반이 아래로 지금 이렇게 돼 있거든. 피디님 골반이. 어?
네.
그러면 손바닥 팔꿈치를 왜 띄게 했어요? 골반을 미는 힘. 이 골반을 밀어달라고. 미는 순간 팔뚝에 힘이 생기거든.
네.
기댔어. 기대, 기대. 그냥 기대.
네, 기댔어요.
가슴 기댔어요?
네.
팔꿈치 떼기 쉽죠?
네.
그리고 손 조금 더 앞으로 보내봐요. 팔을 옆으로 붙여야 돼. 옆으로 붙이면서 엉덩이 눌러봐. 그렇지. 그럼 팔뚝 방금 사용되지, 힘. 조금 더 눌러봐. 그렇죠. 그러면서 밀어 올려 그냥. 안 되지. 골반 같이 올라가잖아. 자, 그러면 그렇지.
아, 이렇게.
그런 느낌이에요. 오케이. 다시 돌아와. 손가락 여기 앞에. 했어. 이렇게 했어. 기댔어.
네.
기대면 요를 손을 많이 앞으로 보내. 그리고 팔꿈치 띄워, 띄워, 띄워. 얘를 사용해야 된다니까? 골반을 눌러봐요. 누르면서 얘를 사용해야 돼. 이게 누르면서 이렇게 사용해야 돼. 골반이 하나도 안 눌러졌어. 상체가 앞으로 안 빠졌다는 얘기잖아.
아이고.
옆에서 봐봐. 나 봐봐. 나 봐봐. 자, 앞으로 갔다 왔다 했어. 기댔지? 그러면 이렇게 기대잖아. 골반을 밀어줘야 된다고. 이렇게 기대야 된다고. 방금 팔 사용한 거잖아. 이렇게 살짝만 올라가. 지금 이게 아예 안 내려가, 피디님이.
다시 해볼게요.
기대. 그렇지. 그리고 이 지금 가슴을 골반이 밀면서 얘가 이까지 와야 돼.
끝까지 가야 돼.
그래서 팔뚝힘을 사용해야 되는데 아까 못 봤구나. 밀어봐. 골반 밀어봐. 그렇지. 팔뚝힘을 사용해서 밀어서 살짝 올라와봐 이제. 골반 낮추고. 그렇지. 그렇게 올라와야 돼.
다시.
다시. 팔꿈치 바닥에 1단계. 그 팔꿈치 바닥에 대봐. 그러면 매트 없이 앞으로 갔어. 상체 앞으로 와요. 스탑. 가슴 탁 닫고 닿으려면 팔꿈치 띄워야지 이제. 팔꿈치 띄우고 바닥에서. 그러면 이 팔 사용하기 위해서 골반 눌러봐요. 바닥으로. 그렇지. 방금 발이 갔거든. 상체가 이만큼 올라와야 돼. 이렇게 와서 올라와. 스탑. 손 너무 앞에 있어. 다시. 팔에 힘이 너무 없다. 해봐. 다시 팔꿈치 바닥. 앞으로 밀어. 그 스탑. 잘했어요. 여기까지는 잘했어. 그럼 턱이 닿잖아. 그러면 아프잖아. 그러니까 팔꿈치 빨리 띄워. 그렇지. 손 조금 더 앞에. 이제 나올 것 같다. 손을 조금 더 앞에. 됐어. 이제 골반 밀어봐. 앞으로. 오! 그렇지. 이 힘이야. 방금 이게 안 내려가네. 어떻게 좌우로 내려가. 골반 밀어 앞으로. 여기를 사용해야 된다니까. 앞으로 쭉 몸이 당겨서 올라와봐. 방금 봐봐. 다시 내려가봐. 상체 앞으로. 엉덩이 빠지면 안 되는데. 그건 푸시업이 아닌데.
다시 다시.
힙은 그대로 위로. 오케이. 닫고. 손 조금 더 앞에. 앞에. 여기서 손 움직이지 마요. 골반 앞으로 밀어요. 얘가 이렇게 밀려가야 돼. 밀어. 골반 밀어. 앞으로. 그렇지. 이 느낌이야. 상체 살짝만 올라와요. 손 움직이지 말고 그대로 올라와야 돼. 그대로. 스탑. 허리가 안 좋구나. 여기까지가 최선이네. 거기 손 올리면 안 돼.
다시.
상체 앞으로 밀고. 푸시업, 푸시. 힙 그대로 놔두고 이렇게 돼야지 사선을. 그렇지. 골반 밀어. 이제 밀고 앞으로 오고. 그렇지. 이 느낌에 올라오세요. 스탑. 자, 허리 안 좋기 때문에 못 올리거든. 손을 최대한 앞으로 보내. 많이. 그리고 올려봐. 팔꿈치 안 띄어도 돼. 상체만 살짝 올라와요.
예.
이게 최선이면 그냥 여기서 스탑하면 돼. 알겠죠?
여기서 스탑이라고요?
그리고 이제 뒤로 밀고 무릎 접어. 힙 들어 올려. 이제 손 팔꿈치 펴면서. 아기 자세 해야지. 뒤로 완전 밀어서 뒤로 보내서 휴식. 엉덩이 뒤에 닿아야 돼. 요렇게 해야지 목 풀리지. 팔꿈치 쫙 펴고. 방금 접었으니까. 팔꿈치 펴고. 더 펴야 돼.
다 핀 거예요, 다 핀 거예요.
이게 다 핀 거야? 이게 다 핀 거지. 다시. 자, 수업할 때 어떻게 하냐면 이거 못하는 사람들 많거든요. 팔꿈치 바닥에 대봐요.
자, 가. 상체 앞으로 밀어. 스탑. 이 힘이에요. 이 앞쪽으로 가는 힘, 팔도 힘 느껴져 안 느껴져?
안 느껴져.
뭐? <laughs> 느껴지지?
<laughs> 느껴져요.
그럼 밀어. 상체 눌러봐. 스탑. 오, 정말 잘 됐어. 손 앞으로. 손도 앞으로. 오케이. 엉덩이 밀어봐 이제. Good job! <laughs> 느낌이야. 여기가 왜 들려? 이게 무슨 자세야. 다시 한 번만 더 해보자. 자, 한다. 여러분들 1단계부터 할 건데요. 1단계는 팔꿈치를 바닥에 대고 합니다. 우리 피디님도 왕왕초보라서 이 도구가 없으면 절대로 안 될 것 같아서 미리 깔아놨고요. 낮은 것보다 조금 더 높은 걸 깔아주셔야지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많이 됩니다. 팔꿈치를 바닥에 대고요. 붙이고 상체를 앞으로 밀어줘요. 이 뒤에서 누가 잡아당긴다는 생각을 하고 밀어줘야 돼요. 이 골반이 내려가면 안 돼요. 다시 올라오고 마시고 내쉬며 다운. 오늘 후드를 입었네. 잡아당기라고 입었나 봐요. <laughs> 다시 다운. 자, 이 상태에서 기댔죠. 이렇게 기대게 되면 팔꿈치를 살짝 띄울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 상체가 엉덩이를 밀면서 다리가 가는 게 아니고 상체가 앞으로 이렇게 쏠려야 돼요. 상체 골반 밀어줘요, 피디님. 그렇지, 쓸어. 매트 앞쪽을 쓸어. 쓰는 순간 요 자국이 되는데요. 지금 PD님은 팔뚝 힘이 없기 때문에 다리를 뒤로 조금 더 보내요. 골반이 너무 안 빠졌으면 다리를 오히려 밀면 되고요. 여기서 손을 조금 더 앞으로 보낼게요. 그 상태에서 살짝만 상체 올라오면 돼요. 자, 안 올라와지죠? 그러면 이때는 피디님이 왕왕초보라서 그렇거든요. 팔꿈치를 바닥에 대는데 이때 팔을 조금 더 앞으로 보내요. 그리고 올라와요. 상체. 그렇지, 올라와지지. 골반 낮추고 이 턱끝만 살짝만 들고 요 반만 들어도 돼요. 그럼 충분히 되거든요. 요거를 8번 반복해 하셔야 돼요.
네.
힘들면 5번.
네.
알겠죠? 다시 보내서 뒤로 풀어주는 것까지 해야죠. 뒤쪽으로 쭉 보내서 당겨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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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겨줘서 죽이는 거 아니에요? 괴롭히는 것도 아니에요? 요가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등 말아서 머리 무겁게. 등 말아 올려. 오. 오케이, 이렇게 하면 1단계 끝나요.
아.
자, 2단계 볼게요.
이게 1단계가. <laughs>
여러분들 운동이 되셔야 돼요. 운동이 되게끔 동작을 짰고요. 근육이 만들어지게끔 짰어요. 레벨에 따라서 달라지는데요. 지금 우리는 제일 1단계 왕왕초보를 하고 있기 때문에 1단계, 2단계가 있어요. 힘드시면 1단계까지만 하고 가능하시면 2단계까지 따라하는 게 중요합니다. 손 받아. 자, 지금 따라하려고 같이 하고 있잖아.
네네, 하고 있어요, 하고 있어요. 2단계.
자, 2단계 손가락 역시나 쫙 펴주세요. 펴주셔야지 손목이 안 다치거든요. 이렇게 모아주면 틈이 생겨서 다치게 돼 있어요. 자, 상체를 앞으로 기대서 푸시업 하듯이. 남자분들은 잘 따라 하실 수 있어요. 다시 뒤로. 여자분들이 조금 힘든데요. 많이 그러면 베개를 높게 끌어올려서 쌓아주시면 돼요. 오, 엄청 잘하고 있죠? 내쉬면서 남자의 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스타트! 그래서 3번 정도 갔다가 역시나 골반을 앞으로 밀 때 상체가 앞으로 쭉 와야 돼요. 그렇죠. 더 밀어요. 그렇지. 이 상태에서 피디님은 허리가 안 좋으니까 바로 올라오면 다치거든요. 여러분들도 허리 안 좋으신 분들은 그대로 팔꿈치를 바닥에 딱 대고요. 상체 올라오시면 돼요. 그리고 뒤쪽으로 당겨주세요.
천천히 등 말아 올라오세요. 이렇게 하시면 돼요. 지금 너무 안 되기 때문에 모르는데 나와봐요. 간단히 설명을 하면 이렇게 돼 있으면 팔꿈치를 바닥에 대서 처음엔 기대는 동작. 제일 중요한 게 이 엉덩이를 앞으로 밀어줘야 되거든요. 기대서 상체 살짝 올라오시고, 두 번째는 이 상태에서 푸시업에서 기대서 또 역시나 똑같아요. 골반을 미는 순간 팔뚝힘이 사용돼서 저절로 올라오죠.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네, 알겠어요.
너무 베개가 낮으면 높게만 하시고 도구에는 항상 도와주는 역할이지 의존하시면 안 돼요. 8번이 한 번 세트고요. 힘드시면 푸시업 3번 하지 마시고 푸시업 한 번에 올라오는 거 한 번, 요거 8번 한 번 세트. 잘 되시면 2번 세트 따라하는 게 중요합니다. 지금 보는 동영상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 관심 많이 가져주시고 댓글에 성실히 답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은 유튜브, 네이버TV, 카카오TV, 페이스북에서도 다시 볼 수 있으니까 잊지 마시고요. 저희는 다음 주에 다시 알찬 요가 방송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마스테.